반갑습니다. 오늘 펜션에 왔습니다. 야, 니는 이름이 뭐고? 어? 니 이름이 뭐야? 이름도 없어? 야, 니 이름 뭐야? 사장님, 이 이름 뭡니까 이거? 야? 가이. 야, 일어서. 가이. 일어서. 가이, 빨리 일어서. 아, 자식 말 안 듣네. 오늘 여 펜션에 지금 우물 수리합니다. 수영장을 만드는지 이래 수리를 해가지고 밑에 갑발을 깔고 위에 이제 흙을 얹고. 야, 바위 멋있습니다. 바위 끝내줍니다. 야, 가이 빨리 일어나봐. 한번 얼굴 한번 보자. 보이. 야, 포크레인 좋습니다. 오늘 여기 대공사를 합니다. 펜션에 지금 돌로 가지고 지금 우물로 만들어. 우물. 그리고 수영장처럼 그렇게 만들어. 여기 최고의 일꾼 포크레인. 포크레인이 일 다 합니다. 사람 힘은 별로고 돌로 집어가 나르고 옮기고 할 적에는 전부 포크레인이 일 다 합니다. 집게 또 손처럼 생겼지, 그지? 앞에 딱 요래가 벌리가 찍고 돌 같은 거. 이거는 바가지. 야, 여기에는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수영장. 야, 물 맑다. 여기 수영장에서 물이 내려가면 아까지 우물에 들어갑니다.
역시 산 계곡이다 보니까 공기가 굉장히 맑아요. 산 계곡의 공기가 너무너무 맑아요. 하늘도 오늘 뭐 새파랗고 나뭇잎도 새파랗고. 수영장 밑에 여기는 우물 수리를 합니다. 오늘 우물 수리 대공사입니다. 세면을 가지고 완전 대공사를 합니다. 오늘. 아, 오늘 날씨 봄 날씨 치고 최고입니다. 굉장히 맑습니다. 아, 역시 골짜기는 좋아. 바람 소리도 시원하지. 바람 소리. 아, 완전 바람 소리. 바람 소리, 물 소리. 음. 야, 물이 막 휘날립니다. 물이 폭포수 같네. 폭포수. 물 떨어지는 소리. 쭈르륵. 여기는 오염이 안 돼 가지고 고기도 많아요. 고기, 고동 이런 것도 많아요. 아, 좋습니다. 신선이 따로 없다. 좋습니다. 시원해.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콕 눌러주세요.